안녕하세요, 메타유닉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션 builder에서 모션 retargeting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이 캐릭터는 Human 아이케이로 구성된 캐릭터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Motion builder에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모션 데이터가 있어서 그 데이터를 retargeting하여 캐릭터 모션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우측 하단의 Resource, Asset Browser, Previs Moves 폴더로 들어갑니다. Previs Move 폴더에는 motion builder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모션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Asset Browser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주 사용하는 asset이나 데이터를 즐겨찾기 추가하듯이 폴더별로 등록을 해두고 필요할 때 viewport에 drag and drop으로 가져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션 데이터 하나를 viewport로 가지고 와서 씬에 병합합니다. 이 소스 데이터의 움직임을 타겟 캐릭터가 따라가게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 전에 사전 설정해줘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소스 데이터도 Human 아이케이 세팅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다행히 motion builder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모션 데이터의 캐릭터는 Human 아이케이 세팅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 만약 다른 곳에서 추출한 소스 데이터라면 retargeting 전 소스 데이터의 마이너스 일 혹은 프레임에 T-pos를 생성한 다음 definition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retargeting할 준비가 다 되었으면 캐릭터 컨트롤, 캐릭터의 타겟 캐릭터를 선택하고 소스에는 소스 데이터로 불러온 캐릭터를 선택합니다. 바로 모션이 적용되지만 bone에는 keyframe이 있지 않습니다. 캐릭터 컨트롤, 파란 네모 버튼, Bake, Bake to Skeleton을 선택하여 bone의 모션을 bake합니다. 타겟 캐릭터의 bone의 키가 bake 되어 있는 걸 확인합니다. 이제 불필요한 소스 데이터들은 삭제합니다. 삭제할 데이터 선택 후 Select Branches로 하위 노드를 전부 선택하고 삭제합니다. 모션이 잘 적용된 것을 확인한 후 저장합니다. Motion builder는 기본 포맷이 에프비엑스로 저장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된 모션은 게임 엔진이나 다른 tool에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후 영상에서는 모션 데이터들을 motion builder 안에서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